어, 대국 끝나고 가장 먼저 짚어본 부분이 어디였을까요?
아, 제가 사실 <laughs> 이때까지만 해도 좀 어,
괜찮다고 보고 있었나요?
아니요, 괜찮은 건 아니고요.
네.
어, 좀 긴장감을 유지하고 있었는데 <laughs> 아, 이거 딱 치고 보니까 이게 추구 착각한 거예요. 그래서
아, 아, 축을 착각한
아.
네, 추구 착각했어요.
거였습니까? 아,
그냥 늘었어야 되는데 그랬, 네.
거기가 조금 더 어려운 부분이었던 것 같고 초반부터 그냥 간단하게 좀 살펴볼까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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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초반,
대각선 포석을 들고 나왔죠? 홍민표 구단이. 초반에는 어떻다고 봤나요? 두 분이.
초반에요.
강동윤 구단은 어떻게 봤어요?
어.
어, 그 잘 나오지 않는 형태였는데 서로 비슷하다고 생각했어요.
네네. 아, 네. 홍민표 구단은 어떻게 봤나요?
아, 저는 뭐 이 정도면 잘 짰구나.
<laughs> 이성 구단은 흑 쪽이 조금
네.
네.
네. 그러니까
편하다고 그렇게 봤거든요.
<laughs>
여기까지는 몰라도 여기서 진행이 돼서 한 점을 따내는 형태가 돼서는 조금 그래도 흑이 두텁게 되지 않았을까 싶었는데요.
음.
강동윤 선수는 어떻게 보셨나요?
보통 그냥 입구자로 나가는 게 보통이었던 것 같은데요.
네.
아, 지금 이 상황에서요?
제가 네. 실전에 좀 별거 없이 진행된 것 같아요.
네.
저는 궁금한 게 여기서는 이렇게 뛰어나가면 여기는 어떻게 정리를 하죠?
그냥 입구자로 잡는 줄 알았어요.
입구자로요? 음.
이쪽에 맛이 네.
여기는 그냥 좀 붙이면 가볍게 처리하나요? 이런 데 나중에.
당장은 끊어서 네.
당장은 싸우고요. 음.
좀 수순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네.
수순이 조금 어렵나요?
이쪽에 당장은 어떻게 되나요?
음, 당장은 뭔가 교환이 안 되어 있으니까요.
별, 어, 별게 없나요?
이렇게 되면 이어서 음, 막을 순 없겠죠. 끊겨서요. 네.
네, 뭐 이 정도는 네.
음, 그래서 타이밍이 조금 어려웠겠군요.
음.
음.
네.
근데 실전도 약간 흑이 좀 깔끔하게 된 느낌은 있어서
네, 이렇게 됐죠. 네.
네.
한 점을 두텁게 잡아두었습니다.
네.
이제 좀 이거 먹어 잡으면서 이제 이쪽 맛이 좀 완화된 것 같아서
네. 그래서 약간 두텁게
음, 개인적으로 만족을 했는데 <laughs>
<laughs> 네.
어때요? 바로 뭔가를 좀 하는 건 어떨까요? 물론 큰 자리긴 한데 네.
한 템포 늦췄어요, 홍민표 구단이.
여기서 사실 여기를 둘까 생각하다가 네, 둬서 이제 약간 백을 양쪽으로 좀 노려가는 것도 있어 보였는데 사실은 여기 약간 여기 끼우는 게 나중에 좀 신경이 쓰이긴 쓰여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쳐야 되는데요.
들어가는 것도 엄청 좋아 보이긴 하는데요.
그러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물론 이제 싸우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처리돼야 되면은 약간 좀 불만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돌이 오면은 약간 끊고 이어지면은 약간 좀 머리가 아파서
네, 거기 끼우는, 네.
어.
일단은 여기가 워낙 커 보여가지고 일단
끼우는 수 강동윤 구단도 생각하고 있었나요?
<laughs> 저는 사실 여- 이쪽에 돌이 오면 건너붙이는 게 어떻게 되나 생각하고 있어.
아.
끼우는 거는 좀 만약 이 한 점을 잡더라도 좀 실리가 큰 것 같아서
음.
네.
좀 건너붙이는 쪽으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 여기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돌이 와 있다면 여기가 바로 되는 형태죠.
음.
네, 실전에 이- 네.
네, 여기서도
아, 이 정도만 와도
그것도, 네, 그것도 되네요.
네,
되나요?
네, 이것도 한번 보여주시죠.
사실 하나 젖혀놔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되면은 자체로는 잡히더라고요, 제가.
여기를 끼우게 되면 잡았나요?
네,
네,
아.
네, 이게 자, 나오면 끊어가지고
그래서 나오고, 네, 이렇게 하면
네, 잡혔어요.
아, 그래서 젖혀놔야 된다는
잡혔네요. 어.
네, 이거 하면 사실 젖혀 놔야긴 놔야 돼요.
거군요.
그래서요.
아, 그런 깊은 수읽기가 있었군요.
네.
강동윤 구단은 이 붙이는 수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고요. <laughs>
자, 그래서 일단, 일단은 큰 자리로
음.
네.
향했고요.